안녕하세요. 어, 분양 전문 박석순 팀장이라고 하는데요. 아, 오늘 여기 노작공원 정상에 갔다가, 어, 뭐 정상이랄 것도 없죠. 산 높이 갔다가 넘어왔어요. 넘어오다 보니까 이제, 예, 오산천에 왔거든요. 어, 정말 조용하고요. 저 오리들 보이세요? 어, <laughs> 정말 조용하고 운동하는 사람도 거의 없고, 어, 정말 평화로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평화, 유토피아. 무릉도원은 안, 무릉도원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무릉도원은 물이 떨어져야 되니까 복숭아도 있고 <laughs> 그건 아니지만 굉장히 평화롭고 한적합니다. 어, 아까 제가 이제 부동산 이야기를 좀 이어가자면 동백, 신동백, 두산 위브를 샀는데 가끔 전화 와요. 부동산 쪽에서 팔라고. 뭐 제가 잡은 게 맨 앞동에, 어, 맨 앞동이거든요. 백일 동인데 필로티가 있어요. 필로티가 일 층으로 치자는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아파트처럼 저 필로티가 일, 이, 삼 층 높이 되잖아요. 저 아파트. 근데 제 아파트는 거의 오 층, 육 층 높이의 필로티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일 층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층이 거기는 한 칠 층 높이 되거든요. 육 층, 칠 층 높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 층이거든요. 그래서 제 아파트는 한 십 층 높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최고층은 뭐 이십오 층인가? 요 정도 되거든요. 이십, 이십오 층? 이십 층인가? 십구 층? 음, 거기에서 제게 그래서 조망이 확 트였어요. 맨 앞동이다 보니까 저렇게, 음, 햇볕도 잘 들 것 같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 도로 쪽에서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죠, 제 아파트는. 그래서 제가 샀거든요. 그리고 뭐 미분양이었기 때문에 당시 때 선착순 분양이었고 없었어요. 층 좋은 게. 층 좋은 게 있었으면 제가 당연히 그걸 샀겠죠. 어, 아무리 분양하는 팀장이지만 뭐 선착순의 예외가 없어요. 그냥 선착순대로 저도 마음 먹으면 그 당시 때 그 층 그걸 사, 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거든요.
예전처럼 뭐 누구 봐주고 이런 게 아니에요. 예전에도 뭐, 어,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가 현장을 했던 곳들은 대부분 정확하고 깨끗하게, 어, 동호수 처리를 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정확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구조가. 그래서 의-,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박석순 팀장이 하는 곳은 거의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알려드리니까요. 어, 의심하지 마시고. 근데 가끔 가다가 그 어디 같은 경우 문제가 있었던 곳이 한 군데 있었거든요. 근데 그건 제 잘못은 아니에요. 제 잘못은 아니고 저 이제 본사로 올라가서 그게 해지 처리 돼가지고 다시 내려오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미스가 난 적이 있었어요. 제가 뭐 좋은 게 있는데 뭐 일부러 <laughs> 낮은 층을 팔려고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제 고객인데. 음, 근데 거의 실수가 그때 한 번 있었던 것 같아요. 거의 실수가 없거든요, 제가 아는 한은. 근데 그때 한 번 있는 거 빼고는. 근데 제가 수만 채 아파트를 팔았잖아요. 그 한 번의 실수 가지고 저, 저 <laughs> 판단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수, 수만 채를 파는데 딱 한 번, 그것도 제 잘못은 아니고 위에서 시간적인 그 갭 차이 때문에 이루어진 건데 제가 그걸 책임져야 할 것 같지는 않고, 여하튼 그런 게, 그런 적은 있어도 대부분 정확하게 갑니다. 딱 한 번 그런 경우가 있고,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음, 아파트 분양 문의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어, 저는 이번에 이제 평택 소사벌 푸르지오 아파트, 어, 미분양 아파트 이제, 에, 팔러 가거든요. 음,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은 싸요. 가격은, 어, 뭐 구백만 원대, 천만 원이 좀 안 되고요. 천만 원이 안 돼요, 평당. 그래서 소사벌 지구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고덕신도시 옆에 있는 택지개발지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택시청 쪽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평택시청하고 고덕신도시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 생활 인프라를, 어, 이용하실 수가 있고, 뭐 그렇게 크게 뭐 투자성은 없다고 봅니다. 저는 투자성은 없고요. 실수요로 그쪽 지역에서 뭐 새 아파트 원하시고 어 그냥 그 어쩔 수 없이 사는 <laughs> 경우들 있잖아요. 직장 때문에 또 학교 때문에 개인 사정 때문에. 이런 분들은 새 아파트 사신다고 하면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새 아파트는 가격이 떨어지진 않거든요. 음, 정말이에요. 떨어지진 않아요. 그게 어, 특별하게 무슨 외환위기랄지 불가항력적인 뭐 아이엠에프랄지 이런 게 오면 모를까, 새 아파트는 웬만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졌다가도 어, 금방 회복을 하죠. 이런 걸 이제 부동산의 하방 경직성이라고 하는데, 어, 그거 부동산에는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인구가 또 계속 늘고 있는 평택시잖아요. 일 년에 팔만 명씩 늘던데. 어, 그래서 그 평택의 소사벌 푸르지오 아파트는 투자용은 아니다. 투자용은 아니지만 실수용으로 어, 내가 그 지역에 산다면 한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그 평택이 계속 커지고, 어, 발전하고 또 신도시화 돼가고 있, 있기 때문에 아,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 또 평택시에 지금 이제 외곽 쪽으로 어, 도시 개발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런 쪽은 조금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우선은 평택시청 쪽이나 또 고덕신도시 내에 있는 것들은 시범지구 쪽 이런 쪽은 아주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어, 저는 그 현대창 부동산 사장이기도 하고 분양 전문으로 하는 팀장이거든요. 모델하우스 근무를 하고요. 일육팔팔에 팔구사팔입니다. 그 사심 없이 정확하고 정직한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면 일육팔팔에 팔구사팔로 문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행복하시고요. 일육팔팔에 팔구사팔입니다.